좋아요! 저랑 사귀어주세요!
나 네가 생각하는 그런 여자애가 아니야. 사실은 나 남자거든.
남자아이! 오히려 최고잖아요! 제가 선배의 첫사랑이 되고야 말겠어요.
평범한 후배 주제에 마코토를 졸졸 따라다닌다면서?
남자친구 있었군요.
뭐 나름 엄청 깊은 사이지.
소꿉친구일 뿐이잖아.
마코토가 평범하진 않지만 눈에 띄고 싶어하는 건 아니야.
오늘부터 류지 선배는 제 스승님이에요.
다녀왔습니다, 엄마.
어서 오렴, 마코토.
학교에선 내 맘대로 하지만 집에선 엄마가 원하는 아들이 돼야 해. 신고 싶었는데 하이, 귀엽다.
류지 선배도 마코토 선배를 좋아하고 있으면서.
내 마음은 네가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달라. 애초에 남자끼리 서로 좋아하면 이상하잖아.
스바는 말이야, 정말로 마코토를 좋아하는 걸까? 특별함, 특별함이라.
엄마, 괜찮아. 이젠 걱정 안 시킬게.
선배가 맘속으로 귀여운 게 좋다고 생각하는 건, 그건 분명 선배만의 특별함이야.
진짜 나를 포기하고 싶진 않아!